연방정부는 재정적자 해소 대책의 하나로 각 부처의 내년도 예산안 긴축 정도를 심사해 고위 간부직의 성과급으로 반영할 방침입니다. 토니 클레먼트 재정위원장은 고위직 공무원의 성과급 지급에 소속 부처의 예산 감축 노력을 반영할 계획이며 내년 초 취합될 부서별 새 예산안부터 적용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재정적자 해소를 위해 매년 40억 달러의 정부 지출을 감축한다는 목표 아래 내년을 목표 달성에 첫 해로 삼겠다고 밝혔습니다. 각 부처 예산안은 내년 2, 3월쯤 재정위원회에 제출될 예정으로 클레먼트 위원장은 모든 부처의 예산 긴축 실태에 대해 강도 높은 점검을 벌일 예정입니다. 연방정부의 차관급 아래 간부직 연봉은 10만 1,100달러에서 19만 1,900달러 수준으로 여기에 실적평가에 따른 성과급으로 20%가 추가되며 이와 별도로 6%의 보너스가 더 지급될 수 있습니다. 이 같은 정부 방침에 대해 공무원 노조 측은 정부 고위 간부들에게 성과급을 제시함으로써 이들로 하여금 소속 부처 예산을 무조건 줄이도록 부추기는 부작용을 우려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